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29,919달러, 이더리움 2028달러, 과거 반등 가능성을 제기했던 31,500달러에서 28,800달러 사이에서 횡보를 진행 중인 비트코인입니다. 오늘은 국제 정세를 통한 11월 저점에 대한 가능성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금 뒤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Crypto total market cap 일봉 차트입니다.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차트죠. 루나 사태 당일 길게 아래 꼬리를 남기고 뺐지만 며칠에 걸쳐 약 반등해준 상황입니다. 다만 어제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한 모습이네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래론 믿을 만한 강력한 지지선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전히 전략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토탈 차트상 1.5T를 넘는다면 조금 더 안전하게 매수하겠습니다. 오늘의 공포탐욕 지수는 8입니다. 21년 월봉 종가를 맞추며 핫했던 플랜 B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plan B마저도 올해 이야기를 하던 강세장에 대한 이야기를 정정했네요. 오지 않았으면 하는 하락장일 순 있지만 늘 상승만 할 순 없으니까요. 상승 후엔 항상 하락과 긴 횡보가 함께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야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5월 17일 저는 코인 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힘냅시다. 그럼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는 불과 5일이 걸리지 않는 사이에 시총 10위권 안에 있던 코인의 몰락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실제 오랜 기간 이 시장에 몸담고 계셨던 분들마저도 놀랐던 루나의 몰락, 이 시장에 불가능이란 것은 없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준 사건이 아닌가 싶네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던 깨지지 않으리라 생각했던 3만 달러는 깨졌고 저희가 보고 있는 11월의 저점 17,800달러. 근데 이 영상을 통해 정정하겠습니다. 5월의 분위기라면 그 가격보다 더 아래를 봐야 할 것 같은 지금입니다. 국제 정세는 우리의 투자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의 경제는 어쩔 수 없이 미국의 경제를 따를 수밖에 없죠. 미국은 전체 투자 시장에서 50% 정도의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그 방향성에 따라 움직임을 같이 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모두가 알고 있듯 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세계 경제는 큰 고통을 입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돈이라는 명목으로 많은 국가들은 미국의 채권을 매입하기에 미국의 위기는 곧 전 세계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요. 08년 당시 미국은 이 위기를 양적 완화라는 카드로 해결합니다. 쉽게 저금리 정책을 사용하며 국가가 기업들에게 돈을 나눠주는 것이죠. 그럼 낙수 효과로 국민들에게까지 퍼지지 않겠냐라는 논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모든 나라들이 이를 따라오지는 못합니다. 결과론적으로 경제가 탄탄하지 못한 많은 나라들이 디폴트 위기에 빠졌으며 이 경제 위기를 벗어나기엔 쉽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양적 완화 카드를 통해 천천히 극복을 해 나갔고 경제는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했죠. 하지만 양적 완화도 무한히 할 순 없는 노릇이죠. 활기를 불어넣어준 경제에 우리는 다시 뿌린 자금을 회수하며 테이퍼링을 종료하며 양적 긴축을 천천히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시장은 생각보다 수월하게 이를 받아들였고 위기를 잘 넘기는 듯 해 보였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모든 것들이 천천히 성장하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니까요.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린 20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이벤트를 경험하게 되죠. 바로 질병 코로나라고 불리우는 친구와 마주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는 엄청난 혼돈에 빠졌고 몇 국가들은 셧다운을 진행하며 2주간 국가를 걸어 잠그게 됩니다. 경제가 멈춰버리게 된 것이죠. 이로 인하여 여러 문제가 생겨버리죠. 미국은 서둘러 무한 양적 완화라는 카드를 꺼내듭니다. 동시에 전 세계의 다수의 나라들이 같이 진행을 하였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문제는 시작됩니다. 과거 양적 완화 기간에는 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값싼 노동력과 물건을 수입할 수 있었기에 인플레이션의 걱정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고 이 질병이 시작된 중국 역시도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며 값싸게 얻을 수 있었던 제품들의 가격이 함께 올라가 버린 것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저만의 생각입니다. 전 세계는 현재 인플레이션으로 인하여 경제적 고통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코로나 종식과 함께 어느 정도 일단락 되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한 가지 이벤트가 또 터지게 됩니다. 바로 푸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시작이죠. 전쟁의 시작으로 에너지, 곡물 등등 특정한 영역의 공급망이 막히게 됩니다. 이는 결국 다시 엄청난 인플레이션의 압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죠. 푸틴은 집권 연장을 위해 헌법까지 제정하는 일을 합니다. 물론 잡음이 안 나올 수 없겠죠. 다만 이럴 때마다 외부의 적을 만들어 내부의 단결을 유지해오는 방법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많이 찾아볼 수 있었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공격하였고 사실 실로 전쟁의 목적과 이유가 약했습니다. 전 세계 패권국인 미국은 이를 제재하려고 하였지만 직접적인 군사적 지원은 하지 않았고 여러 압박을 통해 러시아를 제재하기 시작하였죠. 전쟁 초기 러시아 화폐 루블의 가치는 바닥까지 떨어졌지만 얼마 되지 않아 이는 회복하며 오히려 전보다 가치가 더 올라간 듯해 보이는 상황까지 발생됩니다. 유럽은 러시아산 에너지와 여러 가지 것들을 포기하지 못하니까 말이죠. 자, 여기서 중국이 등장합니다. 중국은 현재 세계 2위라는 타이틀을 빠르게 얻으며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죠. 더불어 우리나라와 사상 자체가 다른 것은 이미 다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값싼 노동력과 물건값으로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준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이런 중국 역시 내부적으로 물가가 급속도로 상승합니다. 더불어 중국은 이제 세계 패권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기 시작하죠. 그들에게 부족한 것은 앞으로 다가올 4차 산업혁명에 대한 기술력.
이미 많은 곳에서 그들은 욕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중국은 반도체 관련 산업이라면 이를 어떻게든 흡수하기 위해 어떤 방법이라도 사용할 것입니다. 어제 뉴스지만 세계 최초 개발된 우리나라의 기술을 중국 측에 넘겼다는 뉴스마저도 나오네요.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현재 많이 언급되고 있는 중국의 대만 침공. 대만에는 현재 세계 1위 반도체 회사가 있습니다. TSMC. 물론 이를 제외하더라도 많은 회사들이 있죠. 여기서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이 발생됩니다. 대만은 과거 중국에서 떨어져 나온 사람들이 현재 살고 있죠. 중국 그리고 시진핑은 결국 하나의 중국을 외치기 시작하며 대만을 흡수할 계획일 것입니다. 어찌 보면 길고 길었던 중국의 빌드업이 마무리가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위기였던 전 세계 시장에 값싼 물건을 제공하며 본인들의 영향력을 어느 정도 높여 나갔으며 대다수 많은 나라들의 생산 라인들을 중국 내부로 들어올 수 있게 조건을 맞춰줬죠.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 발생, 더불어 강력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세계 경제 위기, 이것이 다 잡혀갈 때쯤 발생된 러시아 전쟁의 시작, 이 모든 것이 그저 우연일까요? 시진핑은 곧 20대 당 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부 경제는 그렇게 완벽하지 않은 상태이죠. 그리고 시진핑의 사면 재임에 앞서 그는 역시 무언가 보여주길 바랄 겁니다. 시진핑 주석은 조국의 완벽한 통일은 모든 동포의 염원이다라는 이야기를 올 초 신년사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전 세계는 혼돈에 빠져 있고 미국 역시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에 외부적으로 신경 쓰기 힘든 상황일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에서 승리를 하기 위하여 현재 인플레이션 압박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 모든 노력을 총동원하겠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국가 봉쇄를 하며 더 큰 인플레이션 압박을 주기 시작합니다. 더불어 10월에 있을 당대회, 그가 종료됨과 동시에 푸틴이 걸었던 길을 비슷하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누가 봐도 나쁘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물론 전쟁에 대한 부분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 전쟁은 장기화되며 진행될 것이고 그로 인해 세계에 더욱 큰 고통을 주게 된다면 완전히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관계 그리고 반미 국가들이 보여주는 행보, 원유 가격은 역시 올라갈 것이며 인도 역시 밀 수출 금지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모든 복잡한 문제가 한 번에 단번에 해결될 수는 없겠죠. 그러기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투자에 임하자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대다수 자산의 가격은 더 빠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전쟁은 좋지 않은 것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이 혼돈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투자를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죠. 우리가 잡게 될 저점은 누군가의 고통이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가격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28,800달러에서 31,500달러 사이 구간에서 단기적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하나라고 생각했지만 어제 적지 않은 거래량과 함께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으로 7주 연속으로 음봉을 보여준 비트코인, 비트코인 탄생 이래로 처음 있었던 일이기에 8주차의 움직임은 역시 예상하기 쉽지 않습니다. 가급적 빠른 단기 반등을 주어야 시장은 회복세에 들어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현 박스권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횡보할 시 20년 3월, 21년 5월 코로나빔과 부처빔과 같은 마이너스 50% 음봉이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사실 현 박스권 구간을 하방 이탈하게 된다면 그렇다 할 매물대 구간이 존재하지 않죠. 그렇기에 2만 달러 아래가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차라리 장기적으로 2만 달러 이하에서 매물대를 더 쌓고 그 후 반등하면 장기적으로는 더 좋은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락에 대한 이야기, 매일 영상을 만들면서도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승의 힘을 얻기 위해선 꼭 거쳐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코인을 쥐고 계신 분들은 더 강한 마음으로 버티시길 바라고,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와 함께 저점을 꾹 참고 기다려봅시다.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